사랑 앞에서 괴로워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사랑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사실 현대인들만 어려워하는 게 아닙니다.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의 담화를 살펴보면 고대 그리스에서도 사랑이 서로를 파괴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사랑하는 관계라면 서로 도움이 되어야 되는데 사랑에 빠지면 역설적으로 서로 견디기 힘든 무거운 존재가 되어버리곤 합니다. 정신분석학자들은 사랑에 빠지는 것과 사랑을 하는 것을 철저하게 구분합니다. 사랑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본능적인 열정과 감정들이 오히려 우리가 진짜 사랑을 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마치 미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그리고 미친 사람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위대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온 광인들이 있죠. 긍정적인 의미의 광기예요. 긍정적인 의미의 광기란 나에게서 벗어나 타자가 될 줄 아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미친 사람이다라는 말이 칭찬일 거예요. 하지만 사랑에 빠진 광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단순한 욕망과 감정적 착란에 불과한 광기이기 때문에 나에게서 조금도 벗어나지 못한 상태로 미쳐있죠. 즉, 사랑에 빠져서 미쳐있는 사람은 그래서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을 핑계로 연인이 연인을 질식시키는 일은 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달갑지 않은 사람이 되는 일, 상대의 짐이 되고 방해하고 침범하고 복잡하게 만들고 조르고 협박하고 있는 그런 광인이 되고 있진 않나요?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상대가 나를 미워할 뿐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을 미워하게 됩니다. 사랑이란 당신을 알아가기 위해 시작했다가 결국 나를 알게 되는 내면의 여행입니다. 또 당신을 사랑하는 것인 줄 알았지만 나를 먼저 사랑해야 당신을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게 하는 것이 사랑의 여정이기도 하죠. 그러니 우리는 이제 진짜 사랑을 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고 해묵은 자기 혐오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나를 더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야 당신을 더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을 테니까요.